그거 꽃가 나오고. 외양간. 외양간이 달구지. 예, 군산 세관. 군산 근대박물관에 왔습니다. 근대박물관에. 이거 뭐야? 떡, 이거 그거야?
도장.
도장.
옛날에
이거 그거다, 그거. 삼배 돌레. 짧은 목 항아리. 동무덤 조각. 다 전부 오래된 것들이다.
이거는 우리 외할머니 썼는데.
실제로도 오래됐다. 담배대. 아, 우리 할머니 담배대 피는데. 담배대. 이게 뭐야? 모지서. 요 앞에 새겨놓은 거 모지서. 이 조그만 게 뭐야? 백자 맹기. 조그만 탕. 탕. 피우고. 이거 뭐야? 안경기. 페루. 토기 항아리. 삼국시대. 야, 이게 다 오래돼서 다 삼국시대 거야. 삼국시대. 청자. 이거 뭐야? 화포. 화포. 화포야? 오, 배가. 오, 배 잘 만들었네. 상인보검. 그때 가리 지가 있는 거야?
이게 뭐 되겠 전시실, 이게 3층 전시실입니다.
아, 나 그거 아는데.
꽃 피는 봄이 오면 모든 빛으로.
종합서예요.
뭔데, 그럼? 아, 1940년도 때 재봉틀입니다.
그러고 다니지 말라 이거 너네들.
카메라, 옛날 카메라. 옛날 축음기. 근대 생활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거 진짜 일거, 이거 있네, 일거. <laughs> 일거 이거 타고 근대입니다. 공자모, 해수, 오, 멋있다. 1930년 시간 속이네. 1930년대야? 오, 잘해놨는데? 1930년도 꾸며난 거야. 약 100년 전에 그게야. 잘해놨네. 저거. 삼성이, 와, 한국에 있는 거. 와, 배 짜는 거. 옛날에 어머님들 진짜 많이 했다. 야.
옷 만드는 거야.
이제 배틀 짜는 거 옛날 어머님들 전부 다 해가지고서 다 삼배 다 짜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지게 체험하고 잘 돼 있네요. 이것도 뭐야? 부산교. 일본 일명 뜬다리 부두는 서해안에 뜬다리 부두. 야, 저기 부두에서 배를 타고 된 거야? 잘 나는데. 잘 났어. 여기서 배 싣고 가는 거야? 아, 조선 주조 주세요. 조선 주조, 아, 술 만드는 데야? <laughs> 조선 주조. 술, 조선 주조. 술 빚이는 곳인데. 오, 술통이 하나 많다. 좋은 술통도 있네, 이게.
또 이쁘다. 야, 옛날에 <laughs> 술등이다. 어이, 현재 옛날 고무신이네요. 고무신 맞네. 아, 야, 옛날에 까만 고무신 맛있는데. 까만 고무신, 흰 고무신. 흰 고무신은 엿을 좀 많이 주고, 까만 고무신은 엿을 좀 적게 주는데. 나막신도 있대.
크다 봐라 이마에 진짜.
나막신도 있고, 고무신, 오, 신발 맞네. 오, 어린이 신발 이쁘다. 조그만 게. 나막신. 나막신도 있고. 신발. 교실이야? 교실이야? 그림 나오는 거야? 아, 그렇게 하는 거야? 밑에 나오네, 그러니까. 저 그림 나오는구나. 등사. 탁구, 아, 탁구원. 탁구 체험이구나. 탁구 맞아. 탁구원이야. 탁구 체험하는구나. 금고. 일제강점기 쓰던 금고입니다. 등사. 옛날에 1930년대를 꾸민한 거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녹그릇 봐, 녹그릇. 야, 홍풍행 잡화점, 홍풍행 녹그릇. 야, 옛날에 시골에 녹그릇 있어가지고서 꼭 명절에 한 번씩 제에다가 뭐 짚어 가지고 막 닦고 막 이랬는데, 옛날에, 야, 100년 전에 그릇들입니다. 아, 실감나네요. 실감나네요. 옛날 가마네요, 가마. 가마. 야. 일제 어가.
2층 갔다 왔어? 어디 2층? 2층 갔다 왔어? 2층 못 갔어.
일본 사람들이 참 완전 판투스, 판투스. 유명학교. 학교 종이 뺑뺑뺑, 학교 종이. 학교 종이 뺑뺑뺑. 아, 그 정도인 건가?
뭐야, 이게?
재도전 할래?
배야 사진관, 아, 사진관이야? 사진관. 아, 사진 찍히는 거야? 아, 저기 나오네, 찍히네. <laughs>
어, 귀여운데? 훨씬 더 뒤로 가야 되겠다.
시민열린 갤러리, 군산 시민열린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갤러리. 그림이, 좋은 그림이 많네. 갤러리. 좋은 그림이 많아. 그림과 사진. 유선이 사진 이런 거 보면 자기도 가겠네. 사진 이거. 사진 잘 찍었다 다, 그지? 잘 찍었어, 사진을. 갤러리. 갤러리 전시회. 서유선 씨도 갤러리 전시회 앞으로 하나, 또 할거다, 이거. 오, 이거 잘 찍었네, 이거. 사진이가. 아, 잘 찍었습니다. 있네. 유선이. <laughs> 갤러리를 이쁘게 잘했네요. 네. 잘 보고 갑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에 왔습니다. 포토. 군산관광 투어 포토. 들어가 볼까요? 일본 신흥동 일본식 가옥 문이 왔네. 들어가 볼까요? 오, 정원이 잘 돼 있네요. 정원이 잘 돼 있네. 야, 일본 옛날에 잘 사는 사람들이네. 정원이 잘 돼 있어요. 오, 뭐야? 온돌방.
집이 아담하게 좋네. 정원이 있고, 쫙 펼쳐져, 길게 펼쳐져 가지고, 시원하게 집 잘 지었다, 그제? 사진 한번 찍읍시다. 나무 좀 찍게, 나무가. 소나무하고. 와, 나무. 정원수 나무들이 좋습니다. 와, 일본식, 일본 가옥. 어디, 뒤로 연결된 거야? 나무들이 큼직하고 크네. 어디? 이거 가는 거야? 주택이야? 일본식 주택이야? 시골 갔다가 잘 지었다. 그제? 아담하게. 신흥동 일본식 가옥 급수용 수조. 급수용 수조야? 급수용 수조. 뭐. 아, 여기 다른 집이야? 아까
나가는 건데.
아까 일로 안 들어갔는데.
그래.
아까 일로 나는 거야? 저기, 안 들어갔잖아. 집이 일본에 가면 이렇게 지었잖아. 다 2층으로 이렇게. 아, 이 우물이 우물. 우물이고.